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하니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평안을 주시며 대한민국에 예배하는 자유가 속히 오게 하여 주시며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든 그 모든 것을 주께서 하심에 하나님의 주시는 예배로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우리는 가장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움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어떤 시기입니까? 예배하기 힘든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국가가 예배를 금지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일제시대 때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전쟁 중에도, 육이오 전쟁 중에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나서서 코로나라는 이유로 예배를 금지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가 가장 방역을 잘 지키는데 지금 방역 공안 통치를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또한 우리가 이 시기를 잘 극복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우리 손에 넘겨주시는 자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죽은 이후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이 왕으로 세우는 이스라엘 건국까지 그 사이를 사사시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사사라고 부릅니다. 이 사사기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 대표적인 사사로서 기드온에 관하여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기드온, 기드온은 몰래 미디안의 눈치를 보면서 타작을 하다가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사사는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사기를 읽어보면요, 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네 가지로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순서는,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합니다. 범죄하면은 이방 족속이 소위 손에 넘어가서 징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것입니다. 자기 소유도 빼앗기고 또 식량도 빼앗기고 자유도 박탈당하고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배의 억압에서 괴로움을 당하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용서를 하시면서 이스라엘에게 지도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 두 번째 징계, 세 번째 회개, 네 번째 구원의 이 순서로 이렇게 사사시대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권력이 좌파의 손에 넘어갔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파의 손으로 넘겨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이 기독교 지도자를 세우심으로써, 이승만 대통령을 세우심으로써 기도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또한 우리가 또 기도해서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면 지도자를 세우면 이 나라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지도자를 이제 뽑을 날이 이제 얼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지도자 하나 잘 뽑으면은 대한민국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좌파 권력이 부정선거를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시면은 모든 것은 회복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범죄하니까 이방 족속의 손에 넘겨지니까 이들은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니까 칠 년 동안 미디안의, 미디안의 손에 넘겨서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사사기 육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였습니다. 이 미디안은 아말렉과 동방박사들과 함께 연합하여 치러 와서 빼앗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악인은 악인과 손잡고 의인을 괴롭힙니다. 자, 지금 한반도를 보세요. 북한, 중국, 또 대한민국의 주사파 이렇게 손을 잡고 지금 괴롭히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중국이 이 선거에도 개입하고요. 촛불 선동 여기도 개입하고요. 이래서 괴롭히고, 또 저 북한에서 지령이 내려오면요, 이것이 또 언론화 돼가지고 온 국민을 또 선동해가지고요, 또 괴롭히는 겁니다. 이렇게 패턴은 비슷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디안의 손에 넘겨지니 이스라엘 손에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미디안의 손이 강합니다. 이스라엘의 손은 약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손에 뭔가 쥐고 있으면요, 그냥 뺏어가면 되는 거예요. 미디안의 손에 넘겨졌으니까 이스라엘 손에 있는 건요, 미디안의 손인가 넘겨진가 이스라엘 손은 비어있고 미디안의 손은요 꽉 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은 뺏어가도요 왕창 뺏어갑니다. 그래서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빼앗기다 빼앗기다 힘이 없으니까 힘으로는 미디안을 못 이깁니다. 공권력이 있으니까. 또 모든 이게 군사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오로지 부르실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육 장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받으니까 고통을 당하는 거야. 괴로운 거예요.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답답합니까? 얼마나 이 분이 찹니까? 그래서 부르짖는 기도를 하요. 못 살겠다는 거예요. 네.
오늘 제가 급하게 택시를 타고 오면서 마흔두 살이래요. 택시가. 아주 젊은 분인데. 아이, 이제는요, 이래 저래도요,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다. 아, 그래도 지지율이 사십. 아니, 사십 퍼센트는 무슨 사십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되지요. 이제는요, 주변에도요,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대, 아무도. 예. 여러분, 그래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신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 나라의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이방인을 위한 구원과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책에는 여자 이름으로 된 책이 두 권 있습니다. 하나는 룻기서고 하나는 에스더서입니다. 룻기라는 여자는 모압의 이방 여자입니다. 에스더는 유대 여자입니다. 룻은 모압 여자였으나 시어머니 나오미가 유대 여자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 되어 나오미와 같은 신앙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룻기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압 여자 룻처럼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믿으니 예수님의 족보에 들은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에스더는 유대 여자로 페르시아 제국 아하수에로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유대 여자 에스더가 왕의 아내가 되어 이스라엘이 아말렉 족속 하만의 궤계에 멸절 위기에서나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지혜를 얻어 하만의 궤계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두 가지로 이방인을 위한 구원이 있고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반복으로 균형 있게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구원을 보이시는 건 지금 있는 일곱 개의 시대로 이방인을 위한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이루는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가기까지 이스라엘의 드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오늘날 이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으로 우둔하게 되었으니 다니엘의 칠십 일로 한 이레가 남았습니다. 이 한 이레는 유대인을 위한 구원으로 칠 년 환란으로 되어 있고 요한계시록에 그 대표적인 숫자가 십사만 사천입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되어 있습니다. 칠 년 환란 중 삼 년 반이 끝날 때 미운 물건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할 때 깨달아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름을 알게 되는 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돌아서는 회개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을 Messianic Jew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이 믿을 때가 오는데 그것이 바로 칠 년 환란 중 바로 십사만 사천 명 또한 페트라성으로 들어간 수가 있다는 것을 요한계시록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고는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드온은 큰 용사로 세우는 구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여 하늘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기드온은 사실 용사가 아니지요. 일개의 농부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부르신 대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말씀으로 그대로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답니다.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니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러므로 너는 애굽에 내 백성을 끌어내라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나는 어립니다. 나는 열방의 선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임하신 능력은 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칠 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들며 그의 곁에 아세라를, 아세라를 찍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바알을 단을 헐어라. 아세라상을 찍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국 땅에 살면은 저 북한의 김일성상을 헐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집집마다 있는 김일성, 김정일 그 초상화를 내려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네로 황제가 로마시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여론이 무서워서 기독교인들이 불 질렀다고 했어요.
기독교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없어졌어도 교회는 살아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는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은 용사가 아니었지만 큰 용사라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를 부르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를 세우셨습니다. 이 삼백 명의 용사를 세우며 여호와와 그의 기드온의 칼이여라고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손에 넘겨주신 자유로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버지, 우리 손에 넘겨주신 자유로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시고 속히 아버지 이 예배 금지 명령이 속히 풀려서 온라인 예배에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